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IT의 답을 터득하다 아답터 채널의 민규사입니다. 이번 시간은요, 신경망에서의 활성함수와 손실함수를 배워볼 건데요. 여태까지 여러분들이 활성함수와 손실함수를 제 강의를 꾸준히 잘 따라오셨다면 이미 다 학습을 어느 정도는 끝낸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강의가 약간 복습 플러스 알파 수준의 강의이기 때문에 크게 어렵지 않고 좀 약간 지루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신경망을 본격적으로 공부할 때 앞으로 DNN, RNN, CNN 같은 autoencoder 이런 여러 가지 네트워크들을 이제 공부를 하게 될 텐데, 이 네트워크를 공부할 때 이 신경망에서의 활성함수와 손실함수 개념이 머릿속에 정확히 정립이 되어 있어야 여러분들이 다양한 네트워크들을 학습할 때 헷갈리지 않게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직접 네트워크를 구현해야 하는 본인이 개발자이시거나 혹은 네트워크를 관리 좀 감독하셔야 되는 이런 분들이시라면은 이 개념이 정확히 정립되어 있어야 네트워크를 구성을 하거나 혹은 확인을 할 때 이 네트워크가 정확히 구성된 건지 혹은 네트워크가 이상이 없는지를 판단할 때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번 시간이 약간 좀 쉽게 느껴지거나 혹은 뭐 별거 아닌 것 같다라고 느껴질 수 있어도 꼭 정확히 학습을 하시고 넘어가시는 거를 제가 강조를 드리고 시작을 할게요. 자, 그럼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신경망은요, 보통 구성이 어떻게 돼 있다고 했었죠? 처음에 입력층으로 입력을 받아서요, 은닉층에서 여러 계산들을 feed forwarding을 통해서 계산들을 거치고 나서 출력층으로 출력이 되는 형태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보통 활성함수를 적용을 할 때는 어디에 적용을 하게 되나요? 은닉층에 적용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은닉층에서의 활성함수는요, 왜 적용을 한다고 했었어요? 기존 시간에 다 얘기했던 것들이죠. 비선형 문제 해결이 목적이었습니다. 활성함수가 적용되지 않은 신경망은요, 아무리 깊게 구성을 해도 비선형 문제를 해결을 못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활성함수는 반드시 적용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적용을 할 때 고려해야 될 요소 중에 하나가 기울기 소실 문제의 해결을 고려해야 됐습니다. 은닉층에 활성함수를 적용할 때 아무 활성함수나 적용하다 보면은 기울기 소실 문제 때문에 오류 역전파 알고리즘으로 학습이 불가하다고 했었습니다. 그리고 또 고려할 요소가 있긴 한데요. 뭐가 있냐면요, 신경망의 유형에 따른 활성함수를 또 적용할 걸 고려를 해야 됩니다. 이거는 좀 이따 설명을 좀 더 디테일하게 드려볼게요.
자, 그럼 활성함수를 은닉층에만 적용하느냐? 출력층에도 활성함수를 적용을 해야 합니다. 출력층에서 활성함수는요, 신경망의 목적에 맞는 함수를 선정해서 활성함수를 적용을 해야 돼요. 이것도 오늘 시간에 왜 그런지 다 배울 거예요. 그 다음에 활성함수만 적용을 할 것이 아니라 네트워크 전체를 학습하려면은 손실함수도 적용을 해야겠죠. 이 손실함수는요, 네트워크의 활성함수가 결정되면 손실함수는 자연스럽게 페어로 따라오게 됩니다. 얘기한 내용들이 오늘 수업을 듣고 나면은 다 이해가 되실 거고요. 이 내용들이 정확히 이해가 되어야 여러분들이 뒤에서 신경망을 구성할 때 정확한 신경망을 구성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처음에는 은닉층에서의 활성함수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최초의 퍼셉트론이 구성되고 나서 활성함수는 어떤 걸 사용했다고 그랬어요? 계단함수를 사용했다고 했습니다. 계단함수는 이런 형태를 가지죠. 그렇죠? 그래서 특정 신호가 들어오면은 그 신호를 다음 신호에 전달을 하고 특정 신호가 들어오지 않으면은 신호를 전달하지 않기 때문에 0을 출력하는 형태라고 했어요. 자, 이 계단함수의 특징이 뭐였어요? 전구간 기울기가 0이면서 특정 구간 미분이 불가해요. 그렇기 때문에 오류 0.8 알고리즘에서는 사용 불가하다고 그랬죠. 그렇죠? 자, 미분값을 곱해줘야 되는데 기울기가 0이에요. 그리고 미분도 특정 구간에서 불가하기 때문에 오류 0.8 알고리즘에서는 사용이 불가합니다. 그래서 계단 함수는 이제 사용하지 않아요. 그래서 등장한 게 뭐라고 했었어요? 시그모이드 함수를 사용한다고 그랬죠. 시그모이드 함수는요, 0에서 1 사이의 값을 갖는 영속적인 함수입니다. 그래서 계단 함수의 단점을 보완하고 있죠. 하지만 얘도 문제가 있었어요. 뭐가 있었냐면요, 기울기를 계산해 봤더니, 미분값을 계산해 봤더니 0에서 0.25 값을 갖기 때문에 기울기 소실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렇다고 시그모이드 함수를 아예 사용을 하지 않느냐? 이건 또 아니고요. LSTM이나 GRU의 내부 메모리 셀에서 사용을 많이 합니다. 자, 이 LSTM과 GRU는 RNN, Recurrent Neural Network 시간에 공부를 하게 될 거예요. 지금은 LSTM이나 GRU의 내부 메모리에서 시그모이드 함수를 사용하기는 하구나 라고 그냥 넘어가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근데 시그모이드 함수가 어쨌든 기울기 소실 문제가 발생하니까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 활성 함수들이 등장을 했었죠. 첫 번째가 뭐였어요? Hyperbolic tangent가 등장을 했었습니다. 시그모이드 함수를 길게 늘려줬어요. 길게 늘려주고 나니까 어때요? 얘는 기울기가 미분값이 0에서 1 사이의 값을 가지면서 기울기 소실 문제를 지연을 시켜줍니다. 하지만 근본적으로 기울기 소실 문제를 해결해 준 건 아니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hyperbolic tangent를 또 안 쓰냐? 이런 것도 아니고요. RNN 계열의 신경망에서는 hyperbolic tangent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이것도 뒤에서 RNN 시간에 다시 정확히 설명을 드릴 거예요. 지금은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되는 거고. 자, 어쨌든 hyperbolic tangent 함수가 기울기 소실 문제를 궁극적으로 해결하지 못하니까 나온 게 뭐였어요? ReLU 함수였죠. ReLU 함수는 0보다 작을 때는요, 신호를 보내지 않아요. 근데 0보다 클 때는 자기 자신의 신호를 보내줍니다. 이 함수를 사용함으로써 기울기 소실 문제를 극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대부분 신경망에서는 이제 ReLU 함수를 은닉층에서 활성함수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업에서 신경망을 구성할 때 웬만하면은 그냥 특별한 이유가 없으면 그냥 ReLU를 쓴다 라고 머릿속에 넣어주셔도 괜찮아요. 웬만하면 다 ReLU를 사용하니까. 근데 ReLU 함수도 약간 불안하기 때문에 나온 것들이 좀 있습니다. 이것들을 좀 더 살펴보면요. Leaky ReLU라는 함수가 있어요. 음수일 때 신호를 아무것도 배출 안 하는 거는 좀 약간 리스크가 있을 것 같으니 음수일 때 약간의 누수를 주자라는 거예요. Leaky라는 말이 뭐예요? 누수죠, 누수. 즉 여기에 약간 누수를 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ReLU의 음수 영역으로 인해 퍼셉트론이 미학습되는 현상을 해결하긴 해요. 하지만 Leaky ReLU의 단점이 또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요. 음수의 한계값이 없어 활성화가 지연이 가능해요. 누수를 주긴 했는데 누수가 마이너스 무한대 값까지 계속 커질 수가 있어요. x값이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수록 계속 작아지는 형태를 그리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음수의 값에 한계가 없어서 활성화가 지연이 가능은 해요. 이래서 등장한 함수들이 GELU나 ELU라는 함수들입니다. 이런 함수들은요, 똑같이 음수에서 누수를 갖긴 해요. 0보다 작을 때 누수를 갖지만 뭔가 한계치가 정해져 있죠. 그렇죠? GELU나 ELU나 마이너스 무한대까지 누수가 일어나진 않아요. 그래서 얘는 최신 논문에서 많이 사용되는 함수고요. 가장 뛰어나긴 합니다. 하지만 컴퓨팅 성능에는 비효율적이에요. 이 GELU나 ELU 함수에 대한 수식은 제가 가져오지 않았어요. 수식까지 외울 필요는 없을 거라고 저는 판단을 하기 때문에. 근데 수식이 복잡합니다. 수식이 복잡해서요. 이 수식을 미분값을 항상 구해줘야 되는데 이 미분값을 ReLU나 Leaky ReLU는 미분값이 1이나 0 정확하게 구해집니다. 근데 GELU나 ELU는 미분을 항상 수행을 해야 돼요. 그래서 컴퓨팅 성능에 비효율적입니다. 하지만 가장 뛰어나니까 최신 논문 같은 데서는 어쨌든 최신 논문에서는 성능을 높여야 되기 때문에 사용을 하겠죠.
하지만 우리가 뭐 챗GPT 같은 엄청 초거대 모델을 만들 게 아니라면은 우리가 설계하거나 구현해야 할 신경망들은 그 정도 수준의 신경망이 아니기 때문에 못 쓰면 된다고 그랬어요. 그냥 ReLU 쓰시면 됩니다. 이 정도로 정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는요, 출력층에서도 활성함수를 사용한다고 했죠. 그리고 활성함수가 출력층의 활성함수가 결정이 되면 전체 네트워크의 손실함수도 당연히 결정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같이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출력층에서의 활성함수는 뭐에 결정된다고 그랬어요? 모델의 유형에 따라 결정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모델의 유형, 첫 번째 모델의 유형은 뭐가 있었어요? 회귀 모델이 있겠죠. 그렇죠? 회귀 모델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회귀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일단 신경망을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입력층이 있고요, 은닉층이 있고 Y hat이라는 출력층이 있게 구성을 했어요. 이때 회귀 모델 사례를 하나 얘기를 해볼게요. 회사에 뭐 물건 가격이 있고요, 인건비, 이자율, 판매량 등의 데이터가 있습니다. 이 데이터로요, 우리 회사의 이익을 예측하는 회귀 모델을 만들고 싶어요. 이거 회귀 모델이죠. 그죠? 회귀 모델인데 이때 이런 회귀 모델에서의 출력층에서의 활성함수는 무엇을 사용해야 될까? 라고 봤을 때 항등함수를 적용하게 됩니다. 항등함수는 뭐냐면요, 자기 자신이에요. 그렇죠? 자기 자신입니다. 즉 연속적인 예측을 위해서 신경망의 값 그대로 출력을 해요. 자, 은닉층에서 각각의 뉴런들, 퍼셉트론들을 거쳐가면서 열심히 가중치 편향으로 계산이 됐어요. 계산을 해서 값이 튀어나옵니다. 값이 2억 뭐 이렇게 튀어나왔어요. 그럼 2억이 튀어나왔으면요, 얘는 아, 2억으로 이익이 예측이 되는구나 하고 그냥 아웃풋으로 도출을 하면 돼요. 그쵸? 뭐 3억 2천이 나왔어요. 이렇게 나와도 그냥 아, 3억 2천이란 값으로 예측을 했구나 라고 바로 튀어나오면 됩니다. 그러니까 연속적인 예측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은닉층에서 나온 값들을 그대로 출력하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때 손실함수는 페어로 그냥 결정된다고 했습니다. 뭐 사용한다고 했어요? 이미 배웠어요. 회귀 모델에서의 손실함수는요, 그냥 mean square error 사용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왜 mean square error 사용해요? Mean square error를 사용하는 이유는요, 결국에는 오류 역전파를 사용해서 경사하강법으로 학습을 해야 될 텐데, 학습을 할 때 전구간이 미분 가능하고 아래로 볼록하니까 경사하강법이 잘 수행이 된다라고 이미 머신러닝 회귀 파트에서 제가 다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mean square error를 사용하는 거고요. 자, 복습을 한다 생각하고 보면요, mean square error는 이렇게 되어 있죠. 그렇죠? 그리고 여기가 정답이에요. 그렇죠? 그럼 정답과 가까울수록 오차가 작아요. 근데 정답과 멀어질수록 어때요? 오차가 기하급수적으로 커집니다. 왜? 제곱의 형태니까. 그래서 경사가법을 사용해서 경사를 빠르게 내려가다가 빠르게 내려가다가 점점 천천히 내려가게 되죠. 그렇죠? 기울기가 완만해지니까. 그래서 mean square error를 사용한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회귀 모델이면요, 출력층에서의 활성함수는 항등함수를 사용하면 되고요. 손실함수는 mean square error를 사용하면 돼요. 이거는 그냥 머릿속에 외워두시면 됩니다, 사실. 자, 그 다음에 회귀 모델 했으니까 뭐 해야 돼요? 분류 모델 해야 되죠. 근데 분류 모델에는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진 분류 모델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참이냐 거짓이냐를 판단하는 모델이 이진 분류 모델이에요. 똑같이 모델을 만들었습니다. 이 모델을 만들었을 때 제가 나이, 성별, 혈압, 음주량, 흡연 여부 등의 데이터를 가지고 이 사람이 암 환자인지 아닌지 암 여부를 판단을 할 거예요. 그러면 어때요? true냐 false냐 나와야겠죠. 이진이니까. 그렇죠? 참이냐 거짓이냐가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암이면 1이 나오고 암이 아니면 0이 나와야 됩니다. 이런 신경망을 구성을 하려고 하면은 활성함수가 어떻게 돼야 될까요? 자, 은닉층에서 계산된 값들이 튀어나왔어요. 이 값을 1과 0 사이로 매핑을 시켜야 됩니다. 그러면 생각나는 게 뭐가 있어요? 계단함수나 시그모이드 함수 두 가지가 있을 거예요. 근데 계단함수는 사용하면 안 돼요. 왜? 계단함수는 오류 역전파에서 사용할 수 없다라고 이미 얘기를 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시그모이드 함수를 사용해야 됩니다. 자, 시그모이드 함수는 뭐였어요? 0과 1 사이에 예측이 true가 될 확률을 출력합니다. 자, 이 얘기는 이미 회귀 시간에 logistic 회귀와 유사한 측면이 있어요. 그렇죠? logistic 회귀와 유사한 측면이 있습니다. 기억이 안 나시면 가서 반드시 학습을 하고 오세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0.5 이상이면 true로 판정해요. 자, 은닉층에서 값이 나온 상태에서 시그모이드로 매핑을 시켰더니 뭐 0.7 이런 값이 나왔어요. 그러면 아, 70%의 확률로 암이구나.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암 환자야 라고 판정을 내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때 손실함수는요, 뭘 쓰게 되냐면요, binary cross entropy라는 함수를 쓰게 돼요. 즉, 이 함수는 정답과 멀어질수록 오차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게 됩니다. 왜 binary cross entropy를 쓰느냐? 로그 함수의 특성 때문입니다. 로그 함수는요, 어떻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마이너스가 붙어 있으니까 마이너스 로그로 생각을 해볼게요. 자, 마이너스 로그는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가 1이죠. 그럼 우리는 지금 0과 1 사이만 고려를 할 거예요. 0과 1 사이에서만 고려를 하게 될 겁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이진분류 모델이기 때문에 sigmoid 함수를 썼으니까. 그렇죠? sigmoid 함수는 0에서 1 사이만 출력을 하니까. 그러면 여기가 정답이죠. 그렇죠? 여기가 정답이에요. 지금 true가 정답이잖아요. 그렇죠? true가 정답이니까. 그때 정답과 가까울수록 오차가 작습니다. 하지만 정답과 멀어질수록 오차가 기하급수적으로 커져요. Mean square error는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의 값을 갖기 때문에 사용을 할 수 있지만 이 이진분류 모델에서는 0에서 1 사이의 값을 갖기 때문에 mean square error를 쓰는 게 아니라 이런 binary cross entropy를 사용하게 된다라는 거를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어때요? 이진분류 모델을 사용할 때는 활성함수로는 sigmoid를 무조건 사용을 하게 될 거고요. 손실함수로는 binary cross entropy를 사용하게 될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분류가 참 거짓만 있는 게 아니죠. 다중분류 모델이 있습니다. 신경망을 구성을 했을 때요, 아웃풋이 여러 개가 될 수 있어요. 자, 또 예를 들어 볼게요. 강아지 사진을 넣고요. 얘가 강아지냐, 고양이냐, 닭이냐로 분류를 해볼 겁니다. 이때 강아지는 1, 고양이는 0, 닭은 0으로 설정을 했어요. 얘는 왜 이렇게 설정이 됐을까요? 우리 이미 배웠던 one-hot encoding 적용해야 된다고 했죠. 그렇죠? 분류에서는 one-hot encoding 무조건 적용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자기 자신은 1로 놔두고 나머지는 0으로 놔두는 그런 one-hot encoding을 적용을 한 겁니다. 자, 이런 신경망을 학습을 하기 위해서 출력층의 활성함수는 무엇을 둬야 될까요? 활성함수로는 이미 우리 배웠었습니다. 이것도 logistic 회귀할 때 제가 설명을 드렸었어요. Softmax 함수라는 걸 적용해야 된다고 했었죠. 즉 softmax 함수는요, 각 클래스에 속할 확률을 출력합니다. 그리고 확률의 총합이 1이에요. 예를 들었을 때 0.7이 나오고요. 고양이가 0.2가 나오고 닭이 0.1이 나왔습니다. 총합이 1이 되죠. 그렇죠? softmax를 통과하면. 자, 이 얘기가 무슨 말이에요? 강아지일 확률이 70%고 고양이일 확률이 20%고 닭일 확률이 10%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는 아, 강아지일 확률이 제일 높으니까 강아지야 라고 판단을 내리면 된다라는 거예요. softmax 함수를 거치면요. 이때 손실함수는요, cross entropy를 사용합니다. 어쨌든 고양이나 닭이 0.2%, 그러니까 20%, 닭이 10%인 거는 우리가 고려할 대상이 아니에요. 그렇죠? 얘가 몇 프로 나오는 거는 고려할 대상은 아닙니다. 우리가 고려할 건 뭐예요? 강아지가 몇 프로 나오냐, 이게 중요한 거죠. 그렇죠? 이 모델이 정말 이상적인 모델이라면요, 이상적이라면요, 얘가 강아지 1 확률이 softmax 함수를 거쳤을 때 1이 나와야 돼요. 그렇죠? 나머지가 0이 나오고 얘가 1이 나오고 나머지가 0이 나오는 게 가장 이상적인 상태가 되는 겁니다. 즉 지금 이 0.7의 값과 요 1의 값의 차이, 요 차이가 궁금한 거죠. 그쵸? 차이가 학습이 되도록 우리는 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양이나 닭일 때는요, 여기에 0이 곱해지니까 상쇄가 되고요. 강아지일 때만 고려를 하게 됩니다. 강아지일 때는 여기에 1이 곱해지겠죠. 그렇죠? 여기에 1이 곱해지니까. 그래서 어쨌든 이 손실함수는요, 전개를 해보면 정답인 클래스와의 오차만을 고려하게 됩니다. 다중분류 모델은요, softmax와 cross entropy를 사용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제가 여태까지 주저리 주저리 이것저것 많이 설명을 드렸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이 마지막 장표, 이 summary 요약 장표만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해가 되시고 머릿속에 들어있다면은 앞으로 신경망을 구성할 때 오류 없이 그리고 정확하게 구현이 가능할 겁니다. 한번 정리해 볼게요. 은닉층의 활성함수는요, 어떤 걸 사용한다고 그랬죠? 일반적인 신경망이면요, 무조건 ReLU 함수로 써야 된다 라고 했어요. 하지만 RNN 계열 모델이면요, 활성함수로 hyperbolic tangent를 쓰게 된다 라고 했어요. 그리고 최신 논문에서는 주로 활성함수로 GELU를 보통 많이 사용합니다. 제가 ELU도 소개시켜 드렸지만 GELU를 많이 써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엄청 대단한 컴퓨팅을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엄청 거대한 모델을 학습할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ReLU를 사용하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다음에 출력층의 활성함수와 손실함수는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유형에 따라 나뉜다고 그랬죠. 회귀 모델이면요, 활성함수는요, 항등함수를 사용하면 되고요. 손실함수로는 MSE를 사용하면 돼요. 근데 이진분류 모델이면요, 활성함수로는 sigmoid를 사용해요. 0에서 1 사이의 값이 출력이 돼야 되니까. 그리고 손실함수는 binary cross entropy를 사용을 한다. 다중분류 모델이면요, 각 클래스의 확률이 나와야 되니까 활성함수로 softmax를 사용하고요. 손실함수로는 cross entropy를 사용한다고 했습니다. 자, 이 내용이 머릿속에 들어가 있으시면은 오늘 여러분들은 강의를 제대로 들으신 거예요. 이렇게 해서 손실함수와 활성함수들을 어떻게 사용하면 될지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이제부터는 이제 DNN, RNN, CNN, autoencoder와 같은 신경망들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다음 시간부터 학습을 하게 될 겁니다. 학습을 하게 될 건데 해당 내용들은 이제 앞에서 배운 머신러닝 파트와 이번 시간까지 배운 딥러닝 파트에서 이번 시간까지 배운 모든 내용들을 전반적으로 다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고 있어야 앞으로 신경망을 공부를 할 때 이해가 잘 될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본인이 여태까지 한 게 좀 약간 애매하신 분들은 복습을 하고 들어가시는 거를 추천해 드릴게요. 자, 그럼 이것으로 이번 강의는 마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